대한민국의 870만이 비정규직을 합니다. 울산에서도 과학대 640일 넘게 지금 투쟁하고 있습니다. 항만노조가 투쟁하고 있습니다. 롯데마트가 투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비정규직 동기들이 투쟁하고 있는 이 상황에 박근혜 정권은 노동법 개혁을 통해서 비정규직을 더욱더 공고히 하겠다고 합니다. 이런 엄중한 시기에 민주노총 울산지역본부는 비정규직 연대회를 출범을 해서 올 한해 비정규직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하여튼 모든 전력을 다해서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소개에 빠진 분이 계시네요. 민주노총 울산본부의 부본부장이시고요. 홈플러스 노동조합 울산본부장이신 손상희 동지 오셨습니다. 예, 뒤에 계시네요. 예. 그리고 지금 여기에 이렇게 많은 분들 오셨는데 각 간담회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진행하다가 보니 미조직 비정규 특별위원장이신 정우택 동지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예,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갑질 대한민국 을들의 반격 870만 비정규직 노동자의 기본권 확대를 위한 시약 울산 비정규 연대회의 출범 기자회견. 울산 비정규 연대회의가 오는 3월 31일 목요일 오후 4시 삼산 근로자 복지관에서 400여 명의 울산 지역 비정규 노동자들이 모여 힘차게 출범을 선언합니다. 민주노총 울산본부 산하 22개 사업장 9천여 명과 알바노조가 함께 모여 울산지역 비정규 연대회를 만듭니다. 업종과 고용 형태는 달라도 비정규직이라는 이유로 고통받고 차별받으며 노동상권을 박탈당하고 있는 당사자들이 직접 갑질 대한민국 사회를 확 바꿀 수 있도록 을들의 반격, 을들의 목소리를 대변할 연대 단위를 구성한 것입니다. 울산지역 비정규 연대회의는 출범과 함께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에 엄중히 경고합니다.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이 추진하려는 기간제 파견법 개혁은 한국 사회를 돌이킬 수 없는 재앙으로 몰아넣을 판도라의 상자이기 반대합니다. 또한 현재 합법적으로 파견이 가능한 32개 업무에 대해 고령자 고소득 전문직 뿌리산부의 파견 허용 업무를 확대하는 파견제법 개혁은 산업 전반과 사실상 제조업 전반으로 파견을 확대하는 악법입니다. 이번 총선 기간 동안 비정규직 당사자들은 울산 지역 출마 후보들에게 비정규직 노동 기본권 확대를 위한 정책 방향에 대해 질의하고 해결을 촉구할 것입니다. 또한 기간제 사용과 사용 연장과 파견 확대, 고용보험법 개혁에 분명한 반대 입장을 밝힙니다. 우리는 즉시 노동악법을 폐기하고 상시 지속적 업무의 정규직 사용, 생명안전과 관련 업무, 정규직 직접 고용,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 유도, 불법 상하도급 건절, 노동조합의 차별시정 신청권 허용, 특수고용직 노동자성 인정 및 노동기본권 보장, 사용자들에 대한 지도감독 강화 등 비정규직 남용과 차별을 해소하는 법제도 개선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비정규직 연대회.
네, 그것으로 기자회견문 낭독까지 마치고요. 혹시 질문하실 것 있습니까? 혹시?